자, 오늘 즐거운 날입니다. 우리 투혼의 사람들이 어, 상을 하나 일 등, 이 등, 삼 등 자기 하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내 몸 안에서 움직이는 궤도가 아니고 내 몸을 벗어나서 움직이는 거야. 클럽이. 내 몸 안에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거든. 이 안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백스윙 올리면 당연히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백스윙 벗어나는 것이 보이지. 그러니까 보는 거지. 근데 내 몸은 돌아왔잖아.
돌아가 있구나.
그렇지. 이 안에, 이 안에 있는 거야. 아무니 띠니 꽃이니 구별을 못하니까 안 되는데 너는 다 되잖아. 물고기, 아, 심지어 물고기가 되잖아.
페어, 페어웨이하고 러프밖에 구별 못해.
왜 나는 그렇지. 나는 아 이게 인공물이다, 이게 사람이 가꾼 거다, 아니면 자연의 표현한 거다, 이건 알아.
이거 인공물이다 그러면서.
이건 알아. 인공물이지. 아니, 왜냐면 왜냐면 인공물은 이게 자, 뭐야, 목을 다 들어야 되거든.
너 주차할 데 없어. 한참 걸려.
야, 우리 세 명만 지금 안 온 거네?
응.
어?
세훈아, 니네 형, 방금 네 형 왔다 갔어. 세훈이 형.
다들 저 한 자리씩 한 마디씩 준비해서 저 좋은 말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오늘 정말 날씨 좋습니다. 즐거운 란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여간 그 오늘 우리 동기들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고 어, 건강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운동하자. 고맙다.
아, 우리 친구들 또 다시 한번 만나게 돼서 반갑고, 우리 삼구 투혼의 친구들도 있- 그동안 많이 참석했던 친구들도 있지만 참석 못했던 친구들도 오늘도 보게 되는 데 있어서 너무 반갑고, 앞으로 이글몬스터에서 자주 좀 봤으면 좋겠어. 파이팅!
꼴등은 하지 말자. 파이팅! 오늘도 파이팅!
반갑다.
안녕. 날씨 좋은데 즐겁게 재밌게 잘 치자. 라벨을 위하여.
오비만 하지 마라. 화이팅!
동현아, 볼 있냐? 볼 좀 주라.
파이팅.
웬일로 욕을 안 해?
일단 끝날 때 욕은. 어, 골프에 너무 잘 돼서 너무 좋아. 너무 기분 좋아. 어.
오랜만에 왔으니까 좀 길게 이야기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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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범이, 어, 대범이 아주 어, 멋져. 영상도 하고. 어. 어, 내가 저기 찬조할게, 찬조. 어, 이번 라페시 하기 전에 찬조할게. 달라 그래. <laughs> 어.
화이팅! 삼십구 기 우승. 승진이 화이팅!
아, 오늘 삼십구 회 파이팅! 라베 하세요, 라베. 어, 삼십구 회 모임을 축하합니다. 오늘 우승 화이팅!
야, 씨. 야, 삼십구 회로도 좋아.
오랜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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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우리 안산 정말 후배들.
예, 이십구 회 이성수입니다. 오늘 뭐 전국적으로 폭염주의보가 해제된 날입니다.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세! 아이샤! 네.
자, 누구, 누구조는 주철이가.
오늘 승진이가 돈을 싹 다 가져갈 거야?
이조는 철이 네가 찍어서 꼭 보내줘. 잊어버리지 말고.
어쩌면 구이동으로 다 모여야지.
이건 회장님이.
어.
어. 오케이.
벌써 재밌을라 그래요.
아따, 이 새끼 아줌마들, 아줌마들 많이 쳐다겠네.
아, 좋아. 역시 페이드 잘 맞추면 돼. Good shot. 오, 오, 올라갔어. 자, 공 찾고 있는 최남 선수 포기하고 들어오고 있죠. 빠른 포기 좋습니다.
해저드, 해저드.
여기는 해저드 티가 더 좋다고 합니다.
해자래, 해자.
가자 가자 가자. 해저드 가자. 해저드.
셋, 넷, 네 개, 네 개 올리면 되네.
거꾸로 찍는 거 아니야?
자, 삼백사십 미터.
아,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오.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목입니다. 마지막에.
자, 잘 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글 더블 따라 이글.
아까 했어. 이글. 아까 한 걸 떠나서 이제 다시 한번 이글 인터뷰. 이글 이글. 이글 이글. 이글 이글.
저는 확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참석 많이 해주시고 찬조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글상은 사십오 조에 팔십이 타를 기록한 박주철.
예!
여기 또 계셨구나. 사십오 회 박준철님이 청정기 굴비 세트는 제가 댁으로. 삼십구 회 김인기 동무님. 기 동무님.
아니 저런 걸 어디다 먹냐.
우리 박희영 선배 동무님께서 뽑았습니다. 삼십구 회 황종일 동무님. 삼십구 회 이연익 동무님. 우리 박홍숙 우리 후원위원장님 뽑으신 사십삼 회 이창원 동무님.
어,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자, 자, 몇 개 남아있죠? 네 개가 남아있죠. 아, 이제 세 개하고 소화기 하나 남았죠? 네, 소화기 먼저 드립니다. 십만 원인데요. 비비큐 치킨 상품권 세트입니다. 삼십구 회 위영만 동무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니 골프백 세트입니다. 네, 시가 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삼십구 회 김경현 동무님. 자, 이제 남아있는 상품은, 자, 그럼 바람막이. 네.
대화 고생했다.
삼십구 회 남성훈 동무님.
니 오늘 저 사진 찍는.
아, 자, 그 다음에 이건 뭡니까? 이십육 회 김민수 동무님.
야, 짝.
삼십오 회 양동국 동무님.
요거는 안 빼놨어, 이 새끼야. 주, 아, 주, 주라 받았지.
어, 이거 진짜 내가 가져가도 돼요?
아, 그래. 네가 고생했으니까 내가 내가 주는 거야. 이거 오늘 이거 진짜.
삼십구 회 이동일 동무님 뽑았습니다. 삼십구 회 손성호 동무님. 오십사 회가요? 앞으로 나오세요. 제일 막내 기수. 네, 오십사 회, 오십삼 회, 오십. 그럼 이제 육십만 원 상당의 모공탈 추첨 있겠습니다.
수고 많았어.
자, 이성재 회장님 다시 한번 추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추첨입니다. 육십만 원 상당입니다. 와, 자, 잘 흔들어 주시고, 잘 흔들어주세요.
저기 대범아, 마지막으로 가, 가기 전에 마지막 마지막 인사 하나씩 인터뷰 하나 따.
자, 눈 감아주시고, 네, 자, 육십만 원 고봉탈 누굽니까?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사.
다 모여서 아니면
제가 불러드립니다.
아니 지금 지금 지금.
삼십구 회 전대범 동무님.
어. 줄게. 줄게.
삼십구 회 전대.
가, 가, 가.
자, 전달해 주시고 기념 촬영 축하드립니다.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하나, 둘,
하겠습니다.
산은 높이 솟았고 이수 감돌아 흐르는 곳.
우리 박홍숙.
우리가 만나는 날은 며칠? 구월 십일일.
십일 날 또 봅시다.
안녕.
수고했다.
수고했습니다.
야, 저기 내, 내, 내 클럽이. 아니, 내 클럽이.